분명 눌렀는데 또 꺼져. 희한해.
여기도 좀
요걸로도 라이브 방송 할 수 있거든? 이거는 이제 내, 이거는 내가 당신한테 이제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내면 그것만 볼 수가 있어. 화질은 그 유튜브보다 열 배가 좋아. 이거 봐라. 당신 거 똑같이 이오육이거든?
음.
메모리 봐봐. 당신 거는 이십일 일 녹화되잖아. 이거는 봐봐. 일곱 시간 삼십 분. 화질이 좋잖아. 대신 화질이 좋으니까. 이 고프로에서 또, 또 웃긴 게 뭔지 알아? 이걸로 사면은 일 년 동안 이거 찍은 거 있지? 이거 딱 끌 때 인터넷 연결돼 있으면은 이 찍은 거를 고프로가 일 년 동안 보관해줘. 일 년 동안. 무제한으로. 저기 용량이 많으니까 보관해줘. 내일 재오픈? 너 안 했다는 소린데?
뭐 한 거야? 어. 내일도 안 하고 피부도 안 하고 무슨 하는 거야?
내일이 돈이 안 되니까 빠졌나?
내일 제일 비싸.
이거.
으이씨, 저렇게 비싸?
아, 이거 우리, 우리 집 베트남이야?
어, 베트남.
저 베트남이야, 저거. 베트남이야? <laughs> 아, 나 지금 외국 사람 같았거든, 첫 번째. 근데 말을 들어보니까 태국말 아니고 저 베트남 말이거든. 베트남 말 좀 알겠다.
아,
어, 근데 캄보디아랑, 그러니까 베트남, 캄보디아, 미얀마, 태국 이 네 개가 말이 비슷비슷해.
헷갈려?
어, 이, 이 네 개가. 근데 미얀마랑 캄보디아는 잘 말을 모르겠어, 아예. 어, 근데 저건 지금 거의 베, 베트남 같아. 태국말은 확실히 알아.
태국 말은 그 딱 잘 모르는데 그 말 중에 뭐 컵이나 캅, 깝, 막 이런 거 들어간 말이 많으면은 좋더라고.
태국.
아, 태국, 태국. 컵, 깝. 여자는 컵인가 깝으로 끝나고 남자는 또 남자가 그런 게 있어. 깐가?
어, 말들이 진짜 엄청 어려운 거야.
그러니까 어 진짜 신기해. 그것도 신기하고 씨, 나는 글씨도 다 신기하고.
아니, 그러니까 난 그게 제일 신기해.
음.
다른 거 뭐, 뭐, 사람이 어디서 태어나고 그런 거야, 뭐, 아니, 괜찮은데, 사람들 마을이 다 틀리는 게 신기해.
그거를 또 하나님이 또, 또 바꿨다고 또 그 또 교회에서는 또 그렇게 또, 또 사람들 현혹시켜가지고 그래 안 그래. 나는 만약에 종교를 만약에 믿잖아. 그 나는 몸 불교 믿고 싶어. 어?
근데, 거기로 가면. 아니, 절은 괜찮지. 나, 나는 어차피 인생을 믿으니까.
아니 종교 중에 하나 믿으라 그러면 난 절이, 어 절이 낫겠다고.
아니, 그러니까 절 믿어. 절 가.
그, 어, 그 절에 그, 그 마, 말 있지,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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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
절 가면 나도 따라갈게. 절 가. 절에 가서 고용들이.
그 말씀.
어, 그건 좋잖아.
그, 그 종교, 기독교보다 난 절이 더 나은 것 같아.
절 괜찮지.
여보, 내가 이거 생방송 중에 영민이는 이제 조, 이거 맨날 찍으면 안 되고 배경 좋은 데 있잖아. 그런데 이제 이걸 영민이가 찍는 거야, 이거. 영민이 이거 찍기 싫다 그러면은 내가 이거 찍고 영민이가 방송해주고.
응.
그러니까 방송할 수 있는 데서는 내가 웬만하면 다 방송해줄게.
응. 아, 진짜 절도 안 가. 떡볶이 샀어. 너 놀러 가는 거.
좀 더 있다가 그 장모님 돌아가시고 나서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말고 나이 들었어.
어.
나이 들어서 슬슬 산책 겸.
아니 난 왜, 왜.
뭐냐 이거 에어는
어 맞아, 이거 얼마 전에 생겼더라?
여기 뭐였지? 여기는 얼마씩 해? 저쪽 엄청 비싸더라.
저 원래 비싸.
한 번만 들려보자. 이따 오다가 볼까?
어 싸네. 이천오백 원인데?
아니 그러니까
그 천원이 지금 몇, 없는데 올 때 좀 더, 올 때 사야 돼, 올 때.
잊어버리지 않을까?
사천이백 원.
이, 이게 뭐였지? 여기 미용실.
옷가게 아니야?
거기? 아니야 그냥 그래. 야, 뭐였지?
저다 살 때, 살 때. 지금 이거 살자.
우리 우리 애견 패드는 얼마 얼마씩 싸?
애견 패드는 나는 우리 엄청 싸게 사.
아니 그니까 엄청 싼 게 얼마?
하나에 그,
몇천 원?
그 백 개 있지.
응, 백 개. 백 개 어, 얼마 정도?
그 우리 맨날 네 개씩 오잖아.
어.
그게 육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. 그 이만 얼마지? 이만 사천 원.
아, 백 개 육천 원? 뭐 싼 거네. 저희 백 개 팔천 원.
그러니까. 아, 내가 좀, 그 애견 패드는,
응. 무배지?
아, 무배.
그냥 아니야, 엄청 오래 그러니까.
어, 깜짝이야.
어, 안 내려요. 되게 딱 전화기
칠 분 됐는데 안 꺼져. <laughs>
깜짝 놀랐네.
밟으면서,
어, 강아지 밟는 줄 알았어.
많이 버나?
어.
어.
나 몰랐어, 강아지 오는지도.
또 엄마가 가게를 차려줬으니까.
어.
내가 시원한 소리
돈을 버는 거지.
있으면 취할 것 같아.
아니, 저 새끼 왜 호들갑이 저, 아, 개를 만났구나. 야, 갑자기 호들갑이야. 들었어, 내가 지금 호들갑? 갑자기 호들갑 그럴 때, 아, 저 앞에 개가 있으니까. 근데 이해해.
학원을 다니는데 이거 외국 사람인 줄 알아? 외국 사람인 척해. 태국 사람인 척해.
야, 뭐, 웃긴 게 뭔지 알아? 이렇게 찍고 가다가 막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대. 그러면은, 뭐라고 할 것 같아?
이건 아니라고 해야지, 그냥.
헤이부치. <laughs> 그, 이거, 이거 유튜브나 이렇게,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, 어, 그 한국 사람인지 알지, 알자.
아, 아, 그러네요. 아, 스미마센 이러면.
어, 어, 뭔 얘기인지 알지?
스미마센
<laughs> 그걸, 어, 어, 그런 데잖아.
일본인 사람인 척해. 어.
웃겨, 안 웃겨? 여보, 다 배워, 뭐라고 하니까.
말하다가도 그냥 지나가.
만약에 그러면 데뷔치 그런 데잖아.